토리야, 형아가 무서워. 싫대. 어떡하지? 얘는 낑낑대고 너는 놀고 싶어서 낑낑대는 거야? 어, 거기 형아 장난감 해. 토리야, 형아가 안 놀아줘? 어, 야, 너는 뭐야? 응? 미남이 눈 꺾였다.
엎드려. 엎드려.
어디가, 미남아. 이리 와.
이거 되게 좋아한다.
누가?
미남이.
미남이 뭐 거의 그런 쌀 뻥튀 같은 거 빼곤 다 좋아하지 뭐.
육류.
어.
<laughs>
근데 브로콜리도 잘 먹는데. 브로콜리, 당근 이런 거 다 잘 먹는데.
독차지하겠대.
분해.
<laughs> 앉아. 토리 앉아. 토리 앉아. 그렇지. 그렇게 얍삽하게 사는 거야.
토리 맘마 먹을 거야? 뭐야? 토리 떨어진 맘마 먹었어. <laughs>
음.
야, 털 왜 이래? 누가 쥐 뜯었어?
빗질 안 해서. 십오 일까지더라.
아구 이뻐라.
금손인데.